물에 담가 놓으니까 보통 상온에서 한 4시간 정도 후에 먹을 수 있는 거를 1시간 후에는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다 녹아 있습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 급하게 녹여서 손님이 급하게 오셨다, 또는 급하게 라운드 도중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물에 담가서 놨다가 가져가시면 아주 빨리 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에 담가 놓고 녹이시면은 훨씬 더 빠르게 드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저희가 그 로테이션과 supination 동작을 올바로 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 훈련 도구인데요. 이때 이 백스윙의 궤도가 올바르게 가지 않으면은 이렇게 힌지 백이 돼 버리면은 딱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스윙 할 때 가면은 딱 소리가 나게 되고요. 또 다운스윙 하면서 supination의 동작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으면은 딱 소리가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딱 소리가 난 다음에 올바른 supination 동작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 다시 딱 소리가 납니다. 올바른 백스윙이 되게 되면 딱 소리가 나고요. 다운스윙의 올바른 동작이 나게 되면 딱 소리가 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쥐게 되면은 이 쉽게 말하면 나의 샤프트의 이 방향과 나의 forearm의 이 방향이 가능한 한 벌어지지 않고 백스윙, 다운스윙이 이루어지면 좋겠는데요. 특히 다운스윙 과정에서 잘못된 다운스윙과 supination이 일어나게 되면 이렇게 분리가 되게 됩니다. 예, 분리가 되게 되면 딱 소리가 나질 않죠. 올바른 백스윙, 다운스윙의 supination이 동작이 일어나게 되면 우선 딱 소리가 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 샤프트의 방향과 나의 forearm의 방향이 서로 일치를 해서 이렇게 서로 벌어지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볼의 이 플라이트 방향도 굉장히 좀 뭔가 일정해지게 되는데, 만약에 이 나의 샤프트의 방향과 나의 forearm의 방향이 서로 분리가 되면, 이렇게 되면은 훅이 나거나 또는 이렇게 분리가 되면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샤프트의 이 가상의 이 샤프트의 방향과 나의 이 아랫부분, 이 아래 forearm의 lower arm의 이 방향이 서로 일치가 되면서 돌아가야 좋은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이 동작이 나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곧 이 샤프트, 가상의 샤프트의 방향과 나의 forearm의 방향이 서로 다운스윙 할 때 벌어지면 안 됩니다. 이 벌어지면 딱 소리도 나질 않지만 딱 소리가 안 나게 되면 이게 서로 벌어지게 됩니다. 나의 샤프트의 방향과 이 팔뚝의 방향이. 그래서 이게 가능한 한 서로 일치가 되면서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하게 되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샤프트의, 가상의 샤프트의 방향과 이 forearm의 방향이 일치돼서 이제 백스윙, 다운스윙 하게 돼서 올바른 백스윙, 다운스윙의 방향과 supination의 방향이 나오게 되고요. 또 이런 장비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저희는 이제 이런 장비를 또 하나 만들어 냈는데요. 비록 이제 이 장비를 구입하실 수는 없지만은 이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거를 참고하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하고 백스윙하고 다운스윙하고 백스윙하고 다운스윙하고 했을 때 이 샤프트의 방향과 그립의 방향과 나의 forearm의 방향이 계속해서 스플릿, 이게 분리되지 말고 계속 일치가 돼서 같은 방향으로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이 supination 이 supination, 백스윙 할 때 들어가고 다운스윙 할 때 올바른 supination이 되면 어떻습니까? 나의 이 샤프트의 방향과 팔뚝의 방향이 하나로 분리되지 않고 돌아다닙니다. 이렇게 되면 소리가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볼에 이 강력한 에너지를 전달하는, 가볍게 스윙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집중적으로 볼에 에너지를 전달시키는지 그 감이 오게 되거든요. 아울러서 이제 그렇게 되면 방향성까지 이제 좋아지니까요. 이렇게 이제 훈련에 선수들은 이렇게 백스윙이 들어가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들어가기 위해서는 문제가 뭐냐면 몸이 엄청 유연해야 돼요. 이게 이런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한마디로 말하면 초등학교 때부터 선수를 준비하지 않으면 이런 백스윙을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일반인이 만약에 백스윙을 이렇게 편안하게 가져야 되는데 일반 분들이 이렇게 백스윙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볼을 못 때리기도 하지만은 근본적으로 이런 정도의 유연성이 나온다는 건 뭔가 이 사람이 뭐 체조 선수를 했던 뭐 아니면 뭐 식초를 먹으면 뭐 이렇게 유연해진다고 하는데 식초를 한 병 먹고 연습장에 갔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일반인은 이런 백스윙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백스윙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일반 분들은 이 허리가 너무 아파갖고 이런 동작은 안 나와요.
만약에 일반인 보고 여기서 저 같은 이런 동작을 하라면 저는 이게 허리가 하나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무리 이렇게 꽈도 저는 그냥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게 아무렇지도 않은데 일반인 보고 이렇게 꽈보세요. 그래갖고 이렇게 꽈가지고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보면서 백스윙을 하세요 하고 하면 막 여기가 막 쑤셔가지고 몸이 아파갖고 이렇게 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어차피 average 분들은 이런 동작은 할 수가 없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가서 어쩔 수 없이 이게 약간 돌아가면서 갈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런 편안한 백스윙을 해서 골프를 하시려면 하나의 이제 기술적인 동작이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의 손목 supination이 동반돼야 돼요. 그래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걸 손목 장난하지 마세요 하면서 이런 동작을 많이 안 하는데, 그 이유는 선수들은 어깨로, 이 몸으로 이 돌려서 몸으로 그대로 칩니다. 이렇게 스퀘어하게 백스윙을 해서 스퀘어하게 그대로 몸통 스윙을 해주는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어깨를 꼬면서 이렇게 백스윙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왼 어깨가 밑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오른 어깨가 이 위로 치켜 올라오면서 뒤로 빠져야 되는데 이게 이런 동작이 나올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스윙을 편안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가져가는 대신에 그렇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요. 이렇게 열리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거를 결국엔 닫아주는 훈련을 별도로 일반 average 분들은 해주셔야 되는데, 이때 하는 동작이 이 supination 동작이에요. 이렇게 이해 가셨죠? 이렇게 해주는데, 이것도 이제 저희가 여러 번 이제 이 도구를 백돌이 골프에서 저희는 이제 이 도구를 쓰는데, 예, 이게 이제 미국에서 생산해서 갖고 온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요 지금 공 있죠? 요게 바깥으로 벌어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게 훅이 나요. 아니면 또 얘가 이렇게 또 떨어지게 되면 이건 또 슬라이스가 나요. 그래서 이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이거 붙어 있죠? 이렇게. 예, 붙어서 이렇게 닫으면서 이 다운스윙을 할 수 있는 요 훈련을 이제 해주시면 이제 공이 이렇게 예쁘게 가운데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이렇게. 근데 보통 분들은 이런 훈련을 안 하면 어떻게 이걸 닫느냐 하면 대부분 이렇게 닫아요. 그래서 연습장에서 훅이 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백스윙을 할 때 최대한 힌지 백을 하지 않고 코킹 백을 해주면서, 예, 어쩔 수 없이 몸이 유연하지 않아서 클럽 페이스가 열린 양은 supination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다, 그렇죠. 예, 그래야 계속 스퀘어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똑딱똑딱 소리가 나야 되는데 똑딱이 안 난다는 거는 회원님께서는 자꾸 힌지 백을 한다는 거예요. 코킹 백을 하게 되면, 자, 코킹 백을 해서 얘가 바로 들어 올리면 딱 소리가 나죠. 다시 내리면 딱 소리가 나고, 이걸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이 딱 소리가 나야 되는데 회원님께서는 자꾸 일로 빼니까 어떻게 돼요? 딱 소리가 안 나죠. 예, 그렇게 둘 다 고치는 거예요. 딱 소리 나고, 딱 소리 나고, 딱 소리 나고, 딱 소리 나고. 이제 이해 가셨죠? 뭐 어떤 동작이 두 개가 오류가 있었던 거죠?
코킹.
예, 코킹 백이 안 됐다는 것과 두 번째 supination이 안 됐다. 딱 소리, 딱 소리. 예, 딱 소리 나고, 딱 소리 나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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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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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백스윙 때 회원님처럼 그냥 이렇게 밋밋하게 돌아가면 딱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takeaway cocking을 해주면서 백을 해야 딱 소리가 나고, 다운스윙 때도 이걸 supination을 해서 떨궈야 딱 소리가 나요. 두 개 다 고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회원님께서는 힌지 백을 하니까 딱 소리가 안 났죠. 잘못된 동작이고, takeaway cocking back을 하면 어때요? 딱 소리가 났다가 다운스윙 또 supination이 올바르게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딱 소리가 나죠. 근데 일반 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Back, down, back, down 하면 어떻게 돼요? 아무 소리가 안 나죠. 그래서 이거는 두 가지를 고치는 겁니다. 백스윙 때 takeaway cocking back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다운스윙 때 supination이, 자, 보시면 이런 supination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딱 소리가 안 나죠? 올바른 supination 하면 딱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자, 이거를 갖다 고치는 겁니다. 두 가지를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그러면 안으로 잡아볼게요. 자, 그래서 돌릴 때 얘가 어떻게 돼요? 나의 채가 걸리죠, 여기에. 예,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자, 그런데 생크 날 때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예, 이해 가셨죠? 이거가 이렇게, 얘가 이렇게 닿죠? 그립이 나의 팔뚝을 감으면서 가잖아요. 이렇게. 어떠세요? 좋아요. 예. 자, 이렇게 되면 안으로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죠. 볼이. 예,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고, 하고. 예, 이겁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예, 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연습하실 땐 세게 치지 마시고 요 정도만 쳐주세요. 그래야 이게 교정이 됩니다. 내가 170m 다 칠 필요 없이 이렇게 살살 쳐도 160은 나오잖아요. 7번 아이언 160만 쳐도 너무 훌륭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면 너무 세게 치려고 하는 거에서 원인이 또 하나가 있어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예, 요 정도만 치세요. 요 정도만. 예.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예. 지금처럼 연습하셔야 됩니다. 근데 살살 쳐도 멀리 나가니까요. 세게 칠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예, 거리는 굉장히 좋아졌고, 이제 방향성 위주로만 치시면 돼요. 좋아요. 이제 어느 정도 좀 수정이 돼 가는데요. 예. 좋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아우, 너무 좋습니다. 이제 좀 안정화가 돼가네요. 거리도 170으로 살살 치는데 오히려 더 나가면 더 나갔지 적게 나가지 않거든요. 좋아요. 훨씬 더 안정되거든요. 10m만 덜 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좋아요. 예, 좋습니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네네네. 예.